リクルートダイレクトスカウト。
あ、そうだ、転職って考えてる？
今評価されてるし、まだ。
さらに評価してくれる企業あるはず。
どうした？
いや。
登録すればきっと驚く。経歴と希望条件を入れておけば、企業やヘッドハンターがレジュメをしっかり読み込んで、待っているだけでキャリアを活かせるスカウトが。リクルートダイレクトスカウト。リクルート。
네, 원래 리크루트 다이렉트 스카우트 이 서비스는요, 전직, 이직하는 사람들을 위한 서비스라고 합니다. 특히 리크루트라는 회사는요, 전직, 이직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신입사원을 뽑을 수 있는 회사로도 유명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또 이력서를 등록해 놓으면 갓 졸업한 대학생들도 이제 채용을 할 수 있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도 만약에 한국 분들이 일본에 갓 들어가셨거나 아니면 일본에서 워킹홀리데이를 하신다. 그러면 이분들은 정직원으로 채용되는 것보다는 일단 아르바이트부터 시작하고 싶으실 거예요. 그러면 아르바이트 하는 회사는 어떤 회사가 있냐 하면은 일본에는 바이토루라든지 타운워크라는 것이 유명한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알바를 찾을 수 있는 사이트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리크루트는 정식으로 이제 취업을 할 때 사용하는 사이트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이 리크루트라는 회사는요, 도쿄대학 신문에 광고를 내주는 그 대리업자였다고 해요. 그러다가 이제 대학 뉴스라는 잡지도 발간하고, 그러다 나중에는 이제 취업 활동에 관심을 가지는 대학생들을 위해서 취업에 관련된 그런 내용들을 모아서 소개하는 그런 책도 만들었다고 해요. 이것이 지금의 리크루트의 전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만큼 커다란 취업 관련 일 위 사이트가 되었네요. 그러면 오늘도 본문 들어가기 전에 단어부터 살펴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転職, 전직, 이직, 考える, 생각하다, 今, 지금, まだ, 아직, 登録する, 등록하다, 評価する, 평가하다, 평가를 하다, さらに, 더 추가로, 企業, 기업, 회사, きっと, 분명히, 확실히, 驚く, 놀라다, 놀라게 되다, 経歴, 경력, 希望条件, 희망 조건, 入れる, 넣다, ヘッドハンター, 헤드헌터, レジュメ, 이력서, しっかりと, 확실히, 철저히, 読み込む, 읽다, 완전히 이해할 정도의 읽다를 뜻합니다. キャリア, 경력, 活かせる, 활용할 수 있는, 살릴 수 있는, スカウト, 스카우트, 영입.
그러면 이 단어들을 바탕으로 본문 내용 같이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リクルートダイレクトスカウト, 리크루트 다이렉트 스카우트. あっち, あっち라는 말은 원래 아 뜨거워하는 熱い라는 말을 빨리 발음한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원래 뜨거워인데 아 뜨거, 뜨거까지만 하잖아요. 이렇게 짧게 줄여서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そうだ,転職って考えてる? 아, 맞다. 이직 생각 중이야? 라고 했는데요. 아, そうだ까지는 아시겠죠? 転職,転職는 이직이고요. 뒤에 って가 붙었습니다. 그러면은 좀 가볍게 물어보는 느낌이에요. 너 이직 생각하고 있니? 그럼 좀 이렇게 무거워지는데 이직 같은 거 생각해? 이런 식으로 같은 거라고 할 때 질문이 좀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와 비슷한 역할을 하는 것이 って입니다. 그래서 転職って 이직 같은 거 考えてる 원래는 考えている 생각하고 있니? 이지만 빨리 읽어서 考えてる 라고 이를 생략한 표현입니다. 다음 표현이요. 今評価されてるしまだ 지금 평가받고 있고 아직이라고 했습니다. 평가를 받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평가를 받는다는 건 일본어에서는 인정받고 있다, 인정받다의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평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좋은 뜻으로 인정받고 있고 그래서 아직 생각 안 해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さらに評価してくれる企業があるはず. 더 평가해주는 기업이 있을 거야. さらに 하면 더, 한층 더 이런 뜻이고요. 評価してくれる 평가해주는 이지만 아까의 해석대로 하면 인정해주는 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인정해주는 기업이 あるはず, 뭐뭐 할 것, はず라는 것은 강한 확신을 드러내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있을 거야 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약간 이렇게 천상의 소리처럼 들려왔기 때문에 남직원이가 どうした? 왜 그래? 그렇게 물어봤죠. 이야, 아니야. 그래서 다음 또 주인공이 얘기합니다. 登録すればきっと驚く. 등록하면 틀림없이 놀랄 거야 라는 뜻입니다. すれば라는 표현을 써서 가정형을 썼죠. 그래서 네가 등록하면 놀랄 것이다 이런 문장이 되겠죠. 다음 문장이요. 経歴と希望条件を入れておけば. 그래서 経歴 하면 경력이고요. 希望条件 희망 조건을 入れておけば 여기서는 입력하다라는 뜻을 사용하지 않고 入れる라는 표현을 활용합니다. 그래서 入れておけば 넣어두면 企業やヘッドハンターがレジュメをしっかりと読み込んで기업이나 헤드헌터가 이력서를 꼼꼼히 읽고 라고 해서 여기서 résumé라는 것은 이력서를 말하고요. 여러분들이 취업을 하시는 입장이라면 résumé는 이력서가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어디 취업해 있거나 취직해 있는 상황인데 résumé를 요구당한다면 이것은 요약이나 줄거리를 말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래서 이 résumé란 단어를 보면 앞뒤 문맥에 따라서 이 두 가지 뜻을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요. しっかりと 제대로 読み込んで 그냥 読む 하면 될 것을 왜 読み込む 할까요? 여기 込む라는 뜻은요. 입에 넣어서 삼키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소화가 되죠. 내 것으로 완전히 체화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読み込んで 하면은 철저하게 읽어서 내 것으로 만든다. 좀 이런 뉘앙스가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읽어서 待っているだけでキャリアを活かせるスカウトが 기다리기만 하면 커리어를 살릴 수 있는 스카우트가 뭐 올 것이다 이런 말이 생략됐겠죠. 그래서 待っている 기다리는 것, だけで 했으니까 뿐으로 만으로 그것만으로 キャリアを活かせる 캐리어를 살릴 수 있는 스카우트, 스카우트 제안이 뭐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リクルートダイレクトスカウト, 리크루트 다이렉트 스카우트, 리크루트 이게 마지막 회사명이었습니다. 그럼 이번엔 광고 스크립트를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リクルートダイレクトスカウト。あっち。暑そうだ。転職って考えてる？今評価されてるし、まだ。さらに評価してくれる企業があるはず。どうした？いや。登録すればきっと驚く。経歴と希望条件を入れておけば、企業やヘッドハンターがレジュメをしっかりと読み込んで、待っているだけでキャリアを活かせるスカウトが、リクルートダイレクトスカウト、リクルート。
그럼 이번에는 제가 한국어로 읽어드릴 테니까요. 일본어로 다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리크루트 다이렉트 스카우트. 아, 뜨거! 아, 맞다. 이직 생각 중이야? 지금 평가받고 있고 아직 더 평가해주는 기업이 있을 거야. 왜 그래? 아니야. 등록하면 틀림없이 놀랄 거야. 경력과 희망 조건을 넣어두면 기업이나 헤드헌터가 이력서를 꼼꼼히 읽고 기다리기만 하면 커리어를 살릴 수 있는 스카우트가 리크루트 다이렉트 스카우트, 리크루트. 네, 오늘은 취업 사이트 리크루트에 관한 광고를 함께 살펴봤는데요. 평가당하다, 평가받다, 이것이 원래는 그대로의 의미가 아닌 인정받다의 의미라는 것도 오늘 알 수 있었고요. 그리고 경력이란 단어는 캐리어도 쓰고 経歴라는 단어도 쓴다는 것도 오늘 알 수 있었습니다. 또 이력서에 관해서도 물론 履歴書라는 단어도 쓰지만 レジュメ라는 단어도 쓴다는 것도 오늘 알 수 있었고요. 그래서 오늘 단어들 특히 잘 알아두시면 나중에 취업이나 아르바이트 하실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내일 또 같이 공부해요. また明日.
リクルートダイレクトスカウト。
そうだ、転職って考えてる？
今評価されてるし、まだ。
さらに評価してくれる企業があるはず。
どうした？
いや。
登録すればきっと驚く。経歴と希望条件を入れておけば、企業やヘッドハンターがレジュメをしっかり読み込んで、待っているだけでキャリアを活かせるスカウトが。リクルートダイレクトスカウト。リクルート。